자, 오늘은 내용이 뭐 이렇게 어렵지 않고 그 익숙합니다. 익숙하고 여러분들이 그 이해하는데도 편하기 때문에 어, 빠른 시간에 어, 두 개를 빨리 하고 음, 시간도 얼마 안 걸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개념 자체가 쉽고 그 다음에 이제 익숙함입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살펴볼 건 뭐냐면 지금 우리 보고 있는 단원 자체가 생물 다양성이잖아요. 그죠? 이 다양성, 요 다양성이라고 하는 거를 계속 보고 있는데, 어, 다양성이 이제 뭔지는 알 거예요, 이제.
이 차 번호거든요.
그죠? 네, 다양성이 뭔지는 알 것이고, 그렇다면 이제 이 다양성이 이제 이 이루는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너무 간단해서 일단 다양성에 대한 여기 정의가 나와 있죠? 예, 지구 각지에서 서식하는 생물의 다양한 정도. 이게 그냥 생물 다양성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구에 사는 생물 전체를 의미합니다. 생물 전체를 의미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자연 선택, 자연 선택에 의해서, 그죠? 예, 자연 선택에 의한 적자 생존, 그죠? 예, 적자 생존에 의해서 이제, 이제 그 뭐가 되는 거예요? 종의 출현이죠, 출현. 그죠? 그러니까 이제 종이 다양해, 다양해졌다. 그죠? 예, 종이 다양해 출현했다. 이게 이제 다양해졌, 다양해짐이라고 하는 내용을 지금까지 한 거고, 이제 그 이 다양성에 세 가지가 있는데 별거 아닙니다.
어, 남았어.
이게 뭐냐면요, 유전적 다양성, 그 다음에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범, 범위? 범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그 이 생명체가 있는데, 생명체가 있는데 이 생명체를 그 구성하는 기본, 기본이 뭐예요? 생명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뭔가 뭐 어떤 행동을 하거나 먹이 사냥 아니면은 이제 뭐 식물이라고 한다면 광합성 하는 이런, 이런 다양한 활동이 있- 있는데, 이 생명체의 활동에 이제 그 기본 바탕이 되는 게 있어요. 기본 바탕. 이게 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유전자죠, 유전자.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유전자고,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그 많이 얘기되고 있는 건 디엔에이라고 하는 겁니다. 디엔에이. 그러니까 이 유전자에 뭐가 있어야 된다. 다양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유전자 개체를 넘어서, 이건 이제 개체에 대한 얘기고요. 개체를 넘어서 이제 개체, 개체 간.
개체 간, 그러니까 개체들끼리는 다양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의 생물, 생물 종을 얘기하는데 이 종이 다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종 다양성이에요. 그리고 이 종들이 모여지면 하나의 뭐를 이루는 거예요. 생태계라고 하는 거를 이루는데 이 생태계도 뭐 해야 된다? 다양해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게 다양성을 이루는 세 가지 요소예요. 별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약간 단계적인 거죠. 점점 그 범위가 커지는 거죠. 유전자라고 하는 범위에서 종이라고 하는 범위, 그리고 이 종들이 모여서 하나의 생태계라고 하는 범위까지 이렇게 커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다양성이 높을수록 어, 멸, 멸종될 가능성이 낮다라고 해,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바나나 얘기가 나오죠. 바나나. 바나나 좋아해요?
네.
바나나. 아침에 그 늦게 일어나면은 보면은 늦게 일어나면은
쌤, 바나나에도 씨가 있어요?
야, 야, 원래 있어요.
원래 있어. 있어.
야생 바나나는. 뭐, 모르겠어. 늦게 일어나면은 선생님도 아침에 늦게 일어나면은 부랴부랴 막 준비해가지고 뭐래도 하나 이렇게 빈속으로 오기 좀 그러니까 뭐래도 하나 먹고 올 때 바나나나 뭐 사과 이런 거 정도 그냥 대충 막 엘리베이터 타면서 먹으면서 올, 올 때도 있거든요. 근데 너는 안 그런 것 같아. 늦으면은
그냥 늦은 대로
야, 어제 늦었으니까 막 밥 먹고 자했어요.
늦은 대로 어, 늦었으니까 이왕 늦은 거 <laughs> 이왕 늦은 거 어차피 늦을 거 <laughs> 그래서 밥 먹고 어? 평상시에 씻는데도 한 뭐 대충 막 씻어 어, 급하게 막 씻고 그랬는데 오늘 아 늦었네 그래서 샤워도 하고 머리 감고 막 목욕제까지 하고 막 오더라고. 그래서 전화했더니 뭐 너 어디냐 그러면은 그래서 지금 일어나가지고요 <laughs> 씻고 밥 먹고 가려고요 <laughs> 이러, 이러는데
오.
딱 누구 얘기야.
그러지 말자. 이게 학교나 학교 다니니까 그러는 거지 나중에 어, 사회생활 하면은 불가능하지.
딱 누구 얘기야. 딱 안경 낀 새끼.
그지? 어.
기름진 새끼.
음, 자, 자, 아무튼 바나나인데 바나나가 이제 우리가 먹는 거는 이거예요. 씨가 없는 바나나를 먹어요. 예, 요걸 먹는데 원래는 야생 바나나는 씨가 있어요. 근데 씨가 있으니까 먹기가 좀 불편하겠죠. 씨, 그죠?
근데 저희가 먹는 바나나에도 씨 있어요.
예. 아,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좀 오래 오래 지나서 이제 된 거고 좀 재배 기간이 좀 길어졌을 때.
짝 짝짝한 가운데.
근데 야생 바나나처럼 씨가 많지도 않아요. 예. 알겠죠? 예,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야생 바나나를 이게 이제 그 품종을 개량한 거예요. 이게 품종을 개량해가지고 만든 거야. 만들었는데 이런 겁니다. 그, 이, 우리가 농사를, 여러분들 농사 짓지 않지만 농사를 지어보면 기본적으로 뭐 쌀이나 뭐 벼, 쌀, 벼, 쌀이나 밀 이런 거를, 보리 이런 거를 농사 지을 때 기본적으로 뭐를 심-, 심어요?
씨앗을 심어요. 씨앗. 예, 씨앗을 심습니다. 그런데 바나나는 씨앗을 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이게 이제 그 이 약간 나무 종류의 식물의 특성이기도 한데 영양번식이라는 걸 시켜요.
만
영양번식. 들어봤어요? 영양번식?
예.
그 영양번식이라고 하는 건 이제 뿌리나, 그죠?
개노임.
뿌리나 줄기나 잎 같은 걸로 이렇게 번식을 시키는 게 영양번식인데, 그러니까 종자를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되게 단순해져요. 그러니까 다양성이 높아져야 되는데 엄청 단순해지면서 품종 자체가 한두 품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바나나는요, 단 하나뿐이에요. 이 품종, 품종이 하나입니다. 하나. 그래서 이 하나인데 이게 이제 현재 곰팡이가 일으키는 질병 때문에 멸종 위기에 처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바나나는 어디에서 버-, 저기 재배를 합니까? 저쪽 <laughs> 비닐하우스, 어, 어, 비닐하우스에서 바나나 재배하기 힘들고,
비닐하우스.
필리핀이요, 선생님.
어, 필리핀이나 동남아 쪽에서 대-, 재배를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바나나 품종이 단일 품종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병에 걸리면 그냥 다 죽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종 다양성이 떨어지면 그 멸종될 가능성이 낮다.
한국 바나나도 있잖아요.
알겠죠? 예, 그래서 이제 아, 그 자, 다양성이 떨어지면 멸, 멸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종 다양성에 대한 것 중에 유전자 다양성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씨 없는 바나나를 대량 재배하는 까닭은 이제 먹기 불편해서 그렇죠. 그죠? 포도 중에 씨 없는 포도가 있죠?
네.
먹어본 적 있어요?
네.
네.
어, 씨 없는 포도.
선생님, 샤인머스켓에 없잖아요, 선생님.
거봉.
씨 없는 포도가 있는데, 어, 거봉 같은 거.
거봉.
근데 이제 거봉은 이제 원래 자체가 씨가 생기려면 좀 오래 걸리, 좀 더, 더 재배를 해야, 키워야 되는 상황인데, 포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제 뭐 포도 같은 경우는 이제 씨가 없는 것들도 품종이 있어요.
아, 선생님, 그리고 씨 없는 수박도 나오잖아요.
그죠? 그쵸? 씨 없는 수박도 있어요. 근데 이제 포도는 그냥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씨가 있든 없든 큰 차이가 없는데 거봉 맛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수박은 씨 없는 수박 같은 경우가 맛이 그렇게 좋지 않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도가 낮아가지고 재배를 많이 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제 수박이나 포도 같은 경우는 품종이 되게 다양한데 반해서
쌤, 그것도 있어요. 씨 없는 키위.
씨 없는 키위도 있어요?
아니요.
나 뭐 들어본 적 없는데 씨 없는 키위가 있나?
너무 심각하다 이거.
그건까지 모르겠네.
저희 공부를 안 하시는 선생님.
그래서 아무튼 이제 바나나는 이제 씨가 없는 상태로 이렇게 키우는 거고, 어, 어, 한 종류를 대량으로 재배하면 문제가 이제 이런 거죠. 멸종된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병충해에 취약한 거예요. 병충해 약하기 때문에 어, 쉽게 이제 그 멸종도 잘 되고, 예. 그리고 실제 바나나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가 먹고 있는 바나나가 한 종류라는 거. 그래서 이제 그 뭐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이, 이 병에, 병해죠, 병해. 곰팡이 일으키는 이거를 처리를 하지 못하면 그 바나나가 죽거든요. 그래서 아마 농약을 엄청 많이 칠 거예요. 바나나 그 자체 이 곰팡이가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바나나 재배할 때 농약을 엄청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바나나를 그래서 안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죠? 예, 농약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자, 아무튼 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종다양성은 이제 이게 종다양성이죠. 일정 지역에 사는 생물의 다양한 정도가 바로 이제 종다양성입니다. 그래서 다양성이 뭐 이렇게 여러 종류의 생물들이 많이 살아야 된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 개체수가 또 충분히 유지가 돼야지만이 종다양성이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예, 됐나요? 무슨 얘기인지 되세요? 예. 자, 그리고 생태계 다양성은 어, 종다양성은 뭐 그냥 뭐 잘 이해할 수 있을 거고요. 생태계 다양성도 여기 있는데 뭐냐면 숲이나 초원, 사막, 갯벌, 강, 바다 같은 이런 생태계가 다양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간혹 보면은 사막 생태계가 굳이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사막 생태계는 우리가 사막을 어떻게든지 뭐 숲이나 아니면 초원으로 좀 바꾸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거를 갑자기 바꾸면 안 되고요. 서서히 바꾸는 거는, 근데 서서히 바꾸는 것도 좀 문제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사막에 서식하는 생명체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명체들은 사막에 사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냥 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굳이 억지로 바꾸려고 하지 말고 유지를 하자 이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단원 자체도 뭐예요? 생물의 다양성과 유지예요, 유지. 이거를 어떻게 변화시키기는 어렵거든요, 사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뭐를 하자, 유지를 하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이 생명 현재 단원 이제 현재의 어, 이 생명에 관련된 이런 환경에 대한 그런 그 방향입니다. 방향. 어떻게 이제 할 것인지에 대한 방향입니다. 그래서 생태계 다양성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뒤에 한 장 더 넘겨보시면 이제 뭐가 나와요?
잘 나왔다고.
생물 다양성에서 이제 그 유지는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어, 여기 보면 이제 비무장지대에 살고 있는 대표적인 생물종이 나타나는데, 혹시 비무장지대 혹시 가본 적 있어요?
비무장지대가 뭐예요?
비무장지대. 너네가 아마 그 군대에 가면, 군대에 가면 그 비무장지대 근처에서, 어, 철책 근처에서 어, 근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도 비무장에서 철책 근무를 한 팔 개월 정도 했어요. 팔 개월 정도. 예, 철책에서 팔 개월 정도 근무했는데 선생님 뭐 의무병했기 때문에 힘들진 않았는데 소총수들은 되게 힘들게 근무를 하더라고요. 예, 주로 이제 경계 근무를 주로 쓰죠. 철책에서. 근데 이제 거기 가보면은 선생님도 거기 가봤을 때 처음엔 되게 무서웠거든요. 예, 되게 무서웠는데 좀 시간 지나니까 그냥 무덤덤해지더라고요. 예, 실제로 이제 거기 가면은 어, 뭐 여-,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볼 수도 있고 북한이 보여요. 북한이 막 보이고 북한 사람들도 보여요. 멀리서 이렇게 사람 왔다 갔다 하는 게 군인들이죠. 군인들 왔다 갔다.
쌤, 곰이 있어요?
예?
곰이 있어요?
어, 이, 보이고 하는데 비무장지대 가면 이런 여러 가지 생명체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반달가슴곰부터 해서 뭐 재두루미, 멧돼지, 뭐 개리, 말은 여기 <laughs> 말은 없고요.
쌤, 말도 있대요, 말.
<laughs> 예, 말은 없고요. 예, 산양, 사양, 노루, 고라니, 뭐 백로 이렇게 여기 보면 또 뭐
그럼 내가
쌤, 고라니는 송강도에도 있어요, 선생님.
맞아요. 소, 고라니는 엄청 많죠. 예, 고라니 엄청 많고 뭐 보면 뭐 꽃
쌤, 고라니 저희 학교에 들어온 적 있어요.
여기 들어온 적 있다고?
아, 쌤 동물 중학교에.
아니, 중학교 때요.
아, 중학교 때. 아, 그것도 송강동.
얘 또 다른 것도 막 멧돼지 들어왔다지 않았나?
음. 음. 여기 보면 이제 뭐 하늘, 나리, 금강초롱, 매발톱, 곰취, 뭐 제비, 동자꽃 같은 이런 꽃들도 되게 많거든요.
막 가끔 보면 창문에 새 죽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비무장지대는 사람의 손길이 거의 닿을 수 없는 지대입니다. 특히 거기 비무장지대는 나중에 통일이 돼도 사람이 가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지뢰가 엄청 많이 매설돼 있어가지고 접근하기 힘듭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혹시 나중에 군대 가서 비무장지대에서 근무를 하게 된다면 어, 열심히 하세요.
아, 배우민.
알겠죠? 예, 자, 아무튼 그런데
너가 나를 싫어.
자, 비무장지대하고 그죠? 여기 비무장지대가 생태계 유지에 어떻게 기여하는가? 예.
오늘도 급식 한번 하냐?
예, 다양성이 높아지면요, 이런 거죠. 예. 다양성, 다양한 생태계에는 어느 한 종이 사라져도 그 포식자는 다른 종의 먹이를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생태계 평형에 어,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태계가 되게 다양한데 비무장지대가 앞으로 통일되면은 그런 얘기가 있어요. 통일이 되더라도 개발을 하지 말고 여기를 생태공원화 시키자라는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한적으로 좀 개발하기도 힘들어요. 사실 지뢰가 엄청 많이 매설돼 있어서 개발하기 힘들 때, 힘들기 때문에 좀 약간 좀 그 이 도로가 많이 원래 도로가 있었던 지역은 그냥 도로를 뚫고 나서 그 주변만 개발을 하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두자라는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그 나중에 통일이 되면 예, 그쪽으로 이제 생태공원 쪽 개발돼서 갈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선생님도 가보고 싶네요. 빨리 통일돼서. 통일되면 너네 군 생활은 어떻게 될까?
선생님, 전 아직도 그 군대 가기 전에 전 통일이 될 거라 믿고 있습니다, 선생님.
없어요, 없어요. 어떻게
그 통일되면은, 통일되면은 이제 이, 그때부터는 철책 다 뜯어가지고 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아니, 통일돼도 군대 가잖아요. 최전방이 이제 베트남.
예, 러시아하고, 어, 북한, 아, 저, 저 러시아랑 중국이랑 붙어 있는 데로 다 올라갈 겁니다. 군, 군 부대가. 그래서 아마 걱정하지 마세요.
아,
군 생활은 아마 계속 해야 될 거니까. 예.
아, 뭐야.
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하고 전쟁하는 거 봐봐요. 예. 그래서 아무튼 러시아가 뭐, 그 뭐, 땀만만 먹으면, 그죠? 예.
됐을 거야.
아직도예요?
안 됐어요.
아직도 전쟁 안 끝났죠. 예, 지금
아, 그래서 월드컵 때 러시아가 못, 못 참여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예, 맞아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예, 러시아가 제재를 지금
아, 맞아.
우크라이나는요?
많이, 우크라이나는 예선 탈락했죠. 웨일즈하고, 어, 웨일즈한테, 예, 웨일즈한테.
웨일스한테 그, 저 베일한테 개털렸어.
근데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제대로 훈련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 그래서 웨일즈가, 웨일즈가 몇 년 만이라 하더라? 엄청 오랜만에 뭐 본선 갔다고 하는데, 자, 아무튼 어, 이게 이제 그 생태계 다양성을 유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 생태계 다양성 보전의 필요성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가 맞잖아.
자, 생태계 평형 유지에 기여합니다. 예, 다양한 식물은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농도 증가하는 걸 막기도 하고요. 기후를 조절하고 토양이 유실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리고 습지의 식물과 미생물은 물을 깨끗하게 정화를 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생태계 평형 유지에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다양한 생물 자원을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 인간의 생활과 생산활동에 이용되는 모든 생물은 우리가 생물 자원이라고 해요. 생물 자원. 그래서 예전에 어, 그런 과도 있었어요. 생물 자원학과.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도 있을 거예요. 생물 자원학과. 예. 그래서 이제 그 생물 자원학과라 그래가지고 생명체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여러 가지 그 음, 부산물들을 이용해가지고 이 자원화시키는 음, 그런 과가 있었어요.
야, 나
그래서 그런 걸 연구하는 거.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어, 식량이라든가 의약품, 그죠?
어, 아니야, 이 너구리 같은 새끼야.
자원, 유전자 자원, 그다음에 이제 뭐 야생종의 유전자 자원이나 뭐 이런 것도 이용해가지고 인류 복지나 생존에 이제 쓰여지는 것들을 그러니까 연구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다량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알겠죠? 그 우리나라에 이제 그 주목이라고 하는 나무가 있어요. 본 적 있어요?
중국이요?
주목. 네, 주목이란 나무가 있는데 뭐랑 비슷, 비슷하게 생겼냐면 향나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향나무는 크게 좀 작아요. 예, 작은데 이게 왜 이게 그 중요 자원이냐면 택솔이라고 하는 택, 택솔이라고 하는 그 항, 항암제.
누가 더 좆된다 이거.
항암제의 성분이 여기서 나옵니다. 예, 그래서 아주 중, 유효한 그 생물 자원이죠. 택솔이라고 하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택솔 자체가 어떤 성분이니까 또 천연 자원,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부작용도 거의 적어요. 예, 근데 이제 암에는 되게 좋은 약이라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네.
선생님, 그 식당 먹는 거야.
가.
아, 아파서 가기 싫은데.
너 급식당만 지난주까지 아니었냐? 이번 주 또 한대?
근데 이번 주 하라고. 끝나지 않았어?
안 끝났어?
나 그냥 아파서 가, 아파서 못 간다고 할까?
일단 너는 어떻게 할지 네 스스로 <laughs> 결정을 해라.
지금 전화가 왔어.
전화가 왔어? 빨리 가 그럼.
야, 소희.
급식당 할 수 있으면 해 가서.
열심히 전화할게. 축구 보자. 아, 진짜 하기 싫은데 아파서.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생물 다양성의 보존 방향이 있는데 여기 보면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뭐 에너지 절약하고 자원 재활용하고 저탄소 정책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쌤 그럼 밥 먹고 밥 먹고 가요.
알겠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야생동물 뭐 보호 관리해야 된다, 법률 제정해야 된다, 뭐, 어? 뭐 국립공원을 지정해서 관리를 해야 된다, 멸종 위기종 복원사업 및 생물의 유전자 관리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국제적 수준 실천 방안은 생물 다양성 협약을 해야 된대요.
캔슬
그래서 이제 국제적 수준의 참여와 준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람사르 협약이 있어요. 습지, 습지 보호 관련 협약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습지가 꽤 많아요. 예, 그래서 습지 보호되는 그 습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지요?
예.
예, 별로 어렵진 않, 않죠?
네.
자, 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좀 정리하면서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확인 문제 일 번부터 음, 좀 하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 일 번. 이거는 뭐 간단하죠? 네. 음. 어떤 생태계에 존재하는 생물종 다양성이니까 뭐예요, 이게?
생태계 다양성.
네? 생, 다, 생물종의 다양한 정도. 그죠? 이거 무슨 다양성이에요, 이게? 예?
유전적 다양성.
음, 생물종의 다양한 정도니까, 예, 종 다양성입니다. 종 다양성.
이거 어차피 잘 나와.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생태계죠. 생태계는 다양하다. 그죠? 예, 그래서 다, 생태계 다양성. 네, 마지막 거는 동일한 생물종 내에서는 이제 되게 다양하다. 색이나 크기나 모양, 형, 형질이 각 개체 간에 다르다. 그래서 유전적 다양성이 되겠습니다. 예, 거기 이렇게 잘 적으시면 돼요. 알겠죠?
네.
예, 어렵지 않죠?
네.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 이게 마지막 게 유전 유전적 다양성이잖아요. 이거는 개체 내에서 얘기입니다. 내의 얘기예요. 이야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개체 내에서 다양하다라고 하는 게 유전적 다양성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의견이 옳은 학생인데, 자, 지구 각 지역의 생태계의 다양성은 동일하지 않죠?
네.
그죠? 예, 당연히 다양합니다. 사람마다, 사람마다 눈동자 색이 다른 거는 무슨 다양성이에요? 음, 유전적 다양성이죠. 그죠? 예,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유전적 다양성은 동물과 식물, 야, 자, 동물하고 식물만 아니라 미생물들도 예, 나타납니다. 심지어 바이러스도, 그죠?
어, 여섯 배 먹었어.
예, 바이러스도 다양성이 나타납니다.
먹었어, 여섯 배.
알겠죠? 그래서 답은
딱 가운데 이거 여섯 배 먹었어.
이 번입니다. 알겠죠?
뭐야, 갑자기 겁나 빨리
할만하시죠?
예.
자, 그 다음에 문제 뒤에 마지막. 자, 그림은 어느 지역의 생태계 A와 생태계 B. 여기 A는 그냥 단순해요. 그죠? 이렇게 단순한 형태고 B는 엄청 복잡합니다. 그죠? 이렇게 복잡하다. 어디가 더 유리해요? 당연히 복잡한, 그죠? 예, 다양한 것이, 그죠? 예, 다양성이 높은, 높은 쪽이죠, 여기가.
와, 진짜 노가다 개빡세네.
그죠? 네, 그래서 이쪽이 이제 유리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옳은 거를 고르는 건데, 자, 생물 다양성은 생태계 A보다 B가 높죠?
네.
그 다음에 생물 다양성이 높을수록 생태계는 안정적 유지가 됩니다. 당연하죠? 그 다음에 개구리가 멸종했으면, 자, 개구리가 멸종했어요. 개구리가 얘가 멸종했어. 그러면은 어, 뱀의 멸종 가능성은 누가 더 높아요?
너가 내 거 해줘.
A가
당연히 A가. 근데 여기는 B가 A보다 높다라고 되어 있어요. 틀렸네요. 그죠?
니은 이 번.
그래서 답은
아니, 제 기억 일 번.
기역, 니은. 그죠? 네, 높, 네, 생태 다양성이 조, 높으면 좋다 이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다양성 보전 방안. 멸종 위기종의 유전자는 관리 보존한다. 좋은 것만 고르면 돼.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서식지를 보호하고 서식지 환경이 오염되지 않도록 감시한다. 감시해야죠. 그 다음에 멸종 위기종의 자생지는 넓은 범위에서 서식지 보호에 힘쓴다. 오, 이거 좀 생각해 볼 만한데. 그죠? 그 다음에 국립공원을 보호하기 위해 사람의 출입을 제한하는 것도 필요하다. 맞나요?
네.
제한하나요?
제한 안 하죠.
그 한라산이, 한라산 혹시 가봤어요?
네. 아니요.
어.
한라산이요?
한라산 여러분들이 지금 몇 년 살았어? 십팔 년 살았나? 이십여 년 전만 해도 한라산 등반이 금지됐었어요.
음.
예. 그리고 지금도 등반 가능한 데가 있고 등반 못하는 데가 있어요.
쌤 왜요 근데?
왜, 왜 그렇겠어요?
보존하려고.
위험해서.
어, 위험한 것도 있지만 생태계 다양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한라산 제주도 갔는데 한라산 등반할 기회가 있으면 꼭 한번 가보세요.
한라산이 고, 곰이잖아.
아, 곰은, 곰은 없는 건 알고 네.
제주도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자, 아무튼 그 한번 가보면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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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번 가보면 어, 못 가볼 수 있어요. 평생 또. 예. 그러니까 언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번 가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 우리나라 생물 자원의 유출은 막아야 돼, 그죠?
네.
그 다음에 다른 나라 생물 자원은 많이 들여온다. 이게 좋아요, 나빠요? 어, 나쁩니다.
나빠요 쌤.
왜, 이게 이제 어, 뭐의 문제가 있었어요?
생, 생태계 파괴.
어, 그죠? 생태계 파괴 문제가 있어가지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금도 아마 이, 이 생태계 파괴종이라 해서 외래종을 잡아다 갖다 주면 보, 그죠?
그래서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나 배스를 잡아다 주면 보상금 주고 그랬습니다. 지금도 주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돼지, 돼지 잡으면 주잖아요.
자,
야, 개구리 잡으러
돼지도
멧, 멧돼지인가.
돈 받.
멧돼지도 줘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많이 들여오면 별로 안 좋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몇 번이다?
오 번.
오 번입니다. 오 번. 알겠죠?
이,
됐어요?
네.
예. 여기 보면 이 삼 번도 어, 이 자생지를 관리하기 위해서 거기만 하면 안 되고 넓게 봐야 돼요. 넓게. 알겠죠? 예, 그래서 요거를 되게 잘 기억하시면 좋을 듯 하겠습니다. 알겠지요?
네.
예, 오늘 두 개 하느라고 많은 시간 듣느라고 고생했습니다.
니가 일로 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